안녕하세요. 일잘하는 깨미깨미입니다. 모든 것이 궁금할 때 생각나는 모닝티비. 자, 오늘은 레이어가 없는 제이피지 파일을 수정해 보도록 할 건데요. 레이어가 없이 꽉꽉 눌린 제이피지 파일은 수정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수정할 수 있는 없는 것은 아니고요. 어, 툴박스로 간단하게 브러쉬 tool, bend tool, 그리고 도장 툴 이렇게 가지고서 어, 수정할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어떻게 수정을 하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을 하다 보면 레이어가 합쳐진 상태에서 제이피지가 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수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피에스디를 받아야 되지만 그렇지 못할 땐 뭐 살짝 고쳐야겠죠. 자, 여기서 일 대 사라는 부분을 일 대 오로 수정을 해볼 건데요. 일단 다각형 오리가미 툴로 딱딱딱딱 끊어지게 선택을 해준 다음에 바탕화면을 스포이드로 꾹 누른 다음에 채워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위에 있는 밴드 모양의 툴로 경계를 살살 풀어줄 건데요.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I 하신 다음 선택 영역을 반전을 시켜준 다음에 바깥에 있는 노란색 부분도 도장 툴로 꼭꼭 찍어서 색상을 변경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 대 오라는 typo만 치면 되는데요. Typo 치기 전에 이제 글자 색상을 노란색으로 같이 맞춰준 다음에 일 대 오를 적어주면 됩니다. T를 누른 다음에 일 대 오를 적어주고요. 컨트롤 T를 해서 글자 크기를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를 딱딱 누르시면 옵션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획에서 테두리를 이 정도로 주겠습니다. 그럼 이미지가 비슷하게 만들어졌죠? 자, 레이어, 레이어가 없다고 해서 이제 뭐 긴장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